최고 미녀는 일 등이 되지 못한다.
최고 미녀는 일 등이 되지 못한다. 미인 이야기를 하니까 말인데 서양과 동양 미인은 누가 더 이뻐? 달라?
미인의 기준이 다르지 않을까? 남아있는 조각상을 봐도 그리스 시대에도 미인관은 여러 차례 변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지.
그렇구나.
서양에서는 한때 상안 중안 하안의 비율이 백 대 백 대 백으로 균형 잡힌 얼굴을 미인으로 봤어. 미로의 비너스상이 대표적이지.
동양은 또 다른가?
동양은 삼백, 삼흑, 삼홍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해. 어렵지?
그러게.
살결, 치아, 손은 희고 눈동자, 눈썹, 머리칼은 검어야 하며 입술, 볼, 손톱이 붉으면 구색을 갖춘 미인이라고 했어.
그렇다면 나도.
그래도 너보단 내가 더 빠르지.
비록 아름다움에는 천 가지 정취와 만 가지 운치가 있지만 예로부터 모든 세대는 아름다움의 기준에 대해 끊임없이 토론해왔습니다. 나라별로 정치, 역사, 지형, 인종 등의 이유로 왕조, 지역에 따라 미의 기준에 대한 차이가 클 수 있지만 일종의 내재적 논리는 존재했습니다. 중국 고대 미녀의 기준을 알아보면 명나라 말, 청나라 초의 미인보에 따르면 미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 옥처럼 아름다운 손가락과 흰 피부의 팔. 둘, 가는 허리와 눈처럼 흰 피부. 셋, 작은 발. 넷, 부는 색으로 칠하고 장식하는 것. 다섯, 피부에서 나는 향기. 여섯, 까마귀 같은 검은 머리, 매미 날개와 같은 윤기. 일곱, 머리에 하는 화려한 장식, 높에 틀어올린 머리. 여덟, 초승달과 같은 눈썹. 아홉, 맑고 아름다운 눈동자, 윤기가 흐르는 촉촉한 눈. 열, 붉은 입술과 하얀 치아. 서양에서는 얼굴을 삼 등분해 볼 때 중안과 하안의 비율이 백 대 팔십육으로 턱이 작고 턱에서 코까지 길이가 오십육 밀리미터로 짧았던 얼굴형을 미인으로 삼은 시기가 있었습니다. 딱 현재 우리 사회의 미인형과 매우 비슷합니다.
그럼 에이아이를 이기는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문제를 하나 내볼까? 미인 투표를 실시하는데 최다 득표를 얻어 일 위가 된 미인에게 투표한 사람들만이 상금을 받는 규칙이야. 각각의 투표자는 자신이 마음속으로부터 이 사람이 제일이라고 생각하는 여성에게 투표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투표자가 투표할 여성에게 한 표 던지는 전략을 취하지. 그렇지 않으면 상금을 획득할 수 없기 때문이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대다수의 사람에게 정말로 선호되는 여성이 우승하는 것이 아니라 말하자면 무난한 미인이 우승하게 되고 말지. 생각해보자고. 이렇게 하면 후보자 중에서 덜 예쁜 여성이 우승한다 라고 하는 패러독스가 생길까? 혹시 사소한 것으로 시비를 걸 수 있으니 투표자 전원의 취향은 일치하고 후보 여성의 미인도는 일 등에서부터 꼴찌까지 일렬로 객관적으로 정해져 있다고 가정한다.
교양 플러스.
에이아이 플러스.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 인공지능의 시대.
교양에도 에이아이의 협업이 필요하다.
오늘의 교양을 에이아이에게 물어서 더하고
에이아이로 상상력의 미래를 그렸다.
문제에 대한 하나의 답은 쇼츠로 제공됩니다. 알림도 설정해주세요.